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초대교회는 헬라 출신 유대인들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제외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제 사역을 전담할 7명의 집사를 세웠습니다. 7명의 집사를 세우는 조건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7명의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돌에 맞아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7명의 집사 중에 스데반이 이렇게 죽음을 맞이한 후에 또 한 명의 집사의 활약을 사도행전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빌립이라는 사람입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파했고 귀신들을 쫓아냈으며 많은 중풍병자도 치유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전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세례를 받게 되었고, 심지어 사마리아 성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컸던 마술사 시몬도 그에게 세례를 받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에게 갑자기 광야의 길로 나아가라는 성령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능력 있는 사역자를 굳이 광야라는 변두리로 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속된 말로 한참 물이 올랐을 때 가장 중심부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 복음 전파가 아닐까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영적인 전성기를 보내고 있을 때 누구도 가고 싶지 않은 광야의 길로 내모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세례를 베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셨습니다. 에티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나 그가 의미도 모른 채 읽고 있던 이사야의 말씀을 해석해 주었고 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빌립을 광야로 보내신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빌립이 그렇게 해야겠다 처음부터 계획했고 낙도와 오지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겠다라고 헌신한 적도 없습니다. 핍박하는 자들을 피해서 사마리아로 왔고 거기서 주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광야로 나갔을 뿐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이 계획하고 뜻한 대로 인생을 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가 철저하게 준비된 복음의 사역자였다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위대한 사역자인 빌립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꿈꾸는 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의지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길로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예상치 못한 길을 걸어갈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통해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들을 살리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꽃길과 같은 인생을 살고 싶지만 하나님은 이제는 꽃길이 펼쳐지겠지 하는 그 순간에 우리를 다시 메마른 광야로 불러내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천하보다도 더 귀한 한 영혼이 간절히 복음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획한 적도 없고 예상한 적도 없는 그런 순간을 만나도 당황하거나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지 마시고 그 길 속에서 내 계획과 예측보다 훨씬 더 높고 깊고 넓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